일단은 영어 미션 오 판 중에 세 판 성공 시 삼십만 원, 경고 오 회. 아, 영어 미션 개빡센데? 아, 나 이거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나 신인데 이거? 나 말을 말을 제대로 못할 것 같긴 한데 최대한 일단 해볼게요. 말. 도전!
머리통 같다 방금.
바닥 잡았어. 바닥 보고 있어. 바닥 하나 있어. 잡았어. 하나 더 있어. 나 아, 더 있어.
영어 쓰면 안 되는 미션 같은데?
아, 뽀!
피 살 때 들어간 거 피. 원래 오케이?
야, 나는 안 보이는데 쟤는 나 잘 보이나 보다.
레드팀 승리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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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지원 가는 중. 머리
패스했고 나머지 몰라.
머리 이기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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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Nice nice.
재림이 형 나이스.
Nice.
너무
최고. 아,
그만 아리 찾고 정말 크리야.
내가 바닥 볼게.
나야 나 일 분 했을게.
잡았어.
쇼진했다. 쇼진한 거지. 쇼진한 거지. 머리 나이스.
잡았어.
얘가
피 삼십팔.
삼십팔이래.
잡았어.
성공.
블루팀 승리.
좋았어.
알파 왜 피 말한 거야 재림이 형?
사닥션에 나 여기 올려줘.
오케이.
설대.
고마워. 어?
다운이고 삐꾸고.
폭 깠어.
야, 그리고 이 층 스나야.
잡았어. 이 층 먹었어.
일문에서 쐈는데
사기. 중통 째고 있어.
피 오십, 텐시 피 오십.
잡았어. 머리?
머리 머리 피 머리 피.
아니 일 문 일 문 일 문.
잡았어.
일 문 일 문 일 문.
잡았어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좋았어. 영차.
일 문 따.
나이스. 아,
A, 아 뭐야 에이에스 B 갔어. B.
머리 긴, 머리 짧은 총.
패스했다 패스했다 패스했다. 패스했어 설대 있어.
머리 잡았어.
응, 나 B 가는 중.
해야 될 것 같아.
내가 내가 내가
이 층 질러.
나 치는 거다.
내가 앉아줄게 내가 앉아줄게.
잡았어. 일로와 일로와 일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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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앉아서 오케이 오케이 확인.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앉아줄게 앉아줄게.
으, 영차 진행시켜.
나이스.
깨끗!
형들어.
고생했어요. 이런 폭대기죠.
아, 비 맞다, 비 맞다, 비 맞다, 비 맞다, 비 맞다, 비 맞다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에 민끈이 반피야. 민끈이 피 반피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비롱 오빡 다운, 비롱 클리어, 비롱 잡박 다운, 라트 비설대, 비설대야, 비설대 쪽.
다운이야.
샘플 비롱 다운. 응. 전판에 하던 거 똑같이 하네. 에밀 뽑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 애쇼디 아니면 에밀인데?
어, 하나 까줄래, 일 밀리미터?
비쇼 다운이야?
슈스 보는데?
비쇼 다운이야?
슈스 하나 나왔다, 슈스 하나 나왔다.
비쇼 뽑 가줘? 애저를 뽑 갈게. 갔어? 애저를 다운이야.
나이스, 피일당.
비쇼 다운.
나이스, 피했다. 얘 A 반피 아니야? 천막이, 천막이, 천, 예전으로, 예전으로. 나이스.
나이스. 해보죠. 나 먼저 갈게.
야야야. 아, 먼저 가. 야, 형 이제 패드 괜찮아졌어.
다운 하고 뱅크 뱅크 피 칠십.
일단 A, A 하나씩 자신있게 해보던가.
됐다.
올랐다.
자신있게 하죠. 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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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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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 재림이 위치 말해줘. 재림아 슈 그만해봐.
어,
야 이런 거 잘못 나이스.
그래서
아 근데 아, 아, 또 미션 걸리면 어떻게 잘하더라.
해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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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
야, 미션
근데
B방 보러 갈게. B방.
와봐. 다운 예전 다운.
브리핑.
예전 다운이고 상하대 그냥 안 들어가. 상하대 다운. 상하대 필. 상하대 다운.
쓰레기. 가줘.
나 필이야. 안 뺄게. 나 뺀다. 설 에이설 할게.
가줘.
야 피가 끝낼까 얘들아. 쌀피고. 어 저거로 혼내줘야 돼.
미안해. 예뻐 나 오.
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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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예전 다운. 예전 다운. 뭐야? 두 발 끝났어.
꼭대기, 꼭대기 오겠다. 꼭대기, 꼭대기 조심, 꼭대기 조심.
개꿀.
저 새끼는 무조건 없어.
재림아 먼저 가. 야 폭조심.
예전 다운. 아, 저 옆에 뭐야?
그래 피만
천만 원 다운.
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잘해? 들어봐.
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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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나이스. 어 이러면 할만한데?
이거 허벅지 버그 있나? 허벅지 박으니까 두 발 컷 나는데? 몸 한 대 때려 허벅지 박았는데?
나가 나가.
적배 입고 둘. 뒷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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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적배 입고.
야 나, 나, 나 보고 있어. 아니야 아니야 재림아 아니야.
나 킬 안 했어. 나 킬 안 했어.
공부 공부 찍어봐. 공부 공부 가자.
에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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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십 에방 피오십.
공부 가자.
비방클 비방클 동민이 형 비방클. 와봐 와봐.
이렇게 클이야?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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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에브 좀 공부 에브 좀 에브 좀.
어?
야야야!
야, 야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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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오케이! 아, 잠시만, 형님, 공동, 공동 일등인데, 형님?
다크님은 그냥 디알티 들어주세요. 언더클리어 다운. 잡았어.
삼십팔. 아, 이게 죽어? 삼십팔?
어, 오늘 오늘 피삼십.
여기서 퇴장할게요.
야, 왔다?
칠십구, 칠십구, 피 칠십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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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해줘.
이게 바로 재림.
이게 바로 천재림.
좋아서 하죠.
잡았어.
매점 다운, 매점 다운, 매점 다운.
잡았어.
레드팀 승리.
흘러오다.
잡았어. B 잡았어.
매점 빠졌어, 매점 빠졌어. 인건우 빠졌어.
잡았어, 잡았어.
삐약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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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 빠졌어, 나 공부 빠졌어.
잡았어.
들어갔다. 미안해, 개필, 개필. 미안해, 필, 미안해, 필.
잡았어.
오른쪽,
잡았어. 잡았어.
제레미. 야, 이거.
좋았어. 잡았어.
답답해서 나왔나 봐. 아예 안 나왔어. 튀긴 했긴 해. 머리다.
에방 왼쪽 딱 붙어있고 상방도 있어. 에방 둘이야, 에방 둘.
이러면 안 열려있긴 했어. 그냥 대놓고 것 같은데 저.
에방.
가비.
야.
가보겠습니다. 가볼게요. 바이바이.